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귀한 새벽 아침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그 능력으로, 인격적인 그 만남으로 이끌어가시는 주님과의 깊은 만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 어제 주일 말씀에 그 6절에 보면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너희 여러 민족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다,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그 행하는 것이 너희의 지혜요 지식이 될 것이고, 지금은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지만 결국 이 모든 규례를 듣고 그들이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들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그리고 어제 언급은 안 돼 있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가 뭐였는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그 두 돌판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이었다라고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십계명이 결국 십자가의 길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율법의 핵심은 십자가의 삶입니다. 그것을 보고 십자가가 너희에게 지식이고 십자가가 너희의 지혜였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실은 우리의 삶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에. 그렇지만 신자의 영광은 그 십자가가 결국 지혜였음을, 또 지식이었음을, 그리고 능력이었음을 분명히 드러내는 은혜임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16장 14절에서 21절인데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개역개정으로 눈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보아라, 나 주의 말이다. 그날이 지금 오고 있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신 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이 쫓겨가서 살던 북녘 땅과 그 밖의 모든 나라에서 그들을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것이다. 나는 그들의 조상에게 주었던 고향 땅에 그들을 다시 데려다 놓을 것이다. 내가 많은 어부를 보내서 이 백성을 고기 잡듯 잡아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많은 사냥꾼들을 보내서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을 샅샅이 뒤져서 그들을 사냥하듯 잡아내겠다. 내가 그들의 모든 행실을 똑똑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도 내 앞에서 숨을 수가 없고 그들의 죄악도 내 눈앞에서 감추어질 수가 없다. 그들이 시체 같은 우상으로 내 땅을 더럽히고 내가 그들에게 물려준 땅을 역겨운 우상들로 가득 채워 놓았으니 나는 이렇게 우선 그들의 죄악과 허물을 갑절로 보복하겠다. 주님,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힘과 요새와 피난처가 되십니다. 세상 만민이 모든 땅끝에서 주님을 찾아와 아뢰 것입니다. 우리 조상이 물려준 것은 거짓되고 헛되며 전혀 쓸모가 없는 것뿐입니다. 사람이 어찌 자기들이 섬길 신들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어찌 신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그들에게 알리겠다. 이번에는 나의 권세와 능력을 그들에게 알려서 나의 이름이 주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하겠다. 아멘. 오늘 말씀은 제목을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출애굽으로 출발한 신앙을 출바벨론의 고백으로 이어갑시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14절은요, 출애굽에 대한 하나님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출애굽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겠대요. 자, 그리고 15절은 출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 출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입니다. 자, 구원받은 성도라면 누구든지 출애굽은 한 번쯤은 경험합니다. 죄사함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다고요. 구원의 감격과 감사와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으로 평생 살아갈 수가 없어요. 출애굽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출애굽의 은혜가 효력이 제한적이다라는 표현은 아니고 출애굽한 이후에도 항상 우리 안에 죄된 본성과 치열한 싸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치열한 현장에서 경험해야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실패예요. 구원받은 은혜로 평생 살아갈 것 같아요. 근데 살다 보면 자꾸 넘어진다고요. 실패하고 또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마음의 내면을 지키지 못하여 우리가 또 죄악된 길을 돌아가요. 그때 우리가 경험하는 땅이 어딜까요? 예, 그때 바벨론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절대로 돌아가지 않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는 죄에 대해 다시금 영원히 종속될 수 없다고요. 그러나 출애굽한 이후에도 우리가 경험하는 땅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땅이냐면 바벨론이라는 땅이에요. 약속의 땅인 줄 알았어요. 출애굽해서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약속의 땅인 줄 알았더니 어느덧 우리의 위치가 바벨론에 가 있는 겁니다. 실패를 경험하고 또 거절을 경험하고 상처를 받고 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어느덧 바벨론에 거해 있어요. 그럼 애굽과 바벨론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애굽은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간 땅입니다. 아마 창세기를 잘 읽어보시면 야곱이 스스로 애굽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요셉이 스스로 애굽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셉도 실은 팔려서 들어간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들어갑니다. 주저주저 하거든요. 왜요? 그곳이 약속의 땅이 아닌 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꿈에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주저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너희 민족을 거기서 키워서 이끌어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굽 땅은요, 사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들어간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간 땅이라고요. 그리고 애굽 땅을 잘 보세요. 400년 동안 고생만 한 것 같이 아니에요. 초기에는요, 인정받으면서 살았다고요.
나중에 육체적인 고통은 있을지라도 애굽의 마지막 시절을 보십시오. 인구가요, 중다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라오가 위협을 느낍니다. 많은 관리들도 위협을 느껴요. 장정만 몇 명? 60만이에요. 인구가 200만으로 늘어났습니다. 70명 들어갔는데 이제 200만 명의 대단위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애굽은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상승 곡선이었어요. 이제 하나 터트리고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에 출애굽한 다음에 경험하는 그 땅이 바벨론이에요. 그것은요, 하얀 곡선이에요. 실패해서 들어간 땅이라고요. 죄를 지어서 들어간 땅이라고요. 오히려 예수 믿은 다음에 한창 은혜 받다가 절망을 경험하면 더 힘든 거예요. 예수 믿지 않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출애굽을 경험한 이후에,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구원받은 이후에 잘 살다가 어느덧 눈을 떠보니 이 땅이 무슨 땅입니까? 바벨론인 거예요. 그때는 마음이 더 큰 거예요. 상실감이. 인구도 바닥입니다. 바벨론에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올 때, 지금 약속의 땅을 가운데로 보면 출애굽은 애굽에서 이쪽으로 온 거예요. 근데 어느덧 이 약속의 땅에서 벗어납니다. 바벨론에 가 있어요. 다시 일로 돌아와야 돼요. 근데 인구가 여기서 애굽에서 일로 넘어올 때는 얼마가 가냐면 장정만 60만. 그러니까 모든 인구를 합치면 200만이에요. 그런데 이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는 그 정도 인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초라한 귀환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도 다 파괴가 됐고 회파가 됐고 땅은 황폐해졌고. 그러니까 오늘 출바벨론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 결국 우리가 출애굽 이후에 우리의 죄악이든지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어느덧 우리가 바벨론에 가 있는 그곳에서 나오는 과정이 출바벨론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출애굽에 대한 간증을 많이 했어요. 아, 내가 예수 처음 믿을 때 이런 것이 좋았어. 근데 그것으로 우리의 신앙의 평생을 덮을 수는 없다고요. 그 말은 그것이 효력이 제한적이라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살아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또 다른 간증이 나와야 돼요. 출바벨론의 간증이 나와야 돼요. 처음 하나님 은혜 받은 거, 하나님께서 처음 나 부르신 거, 교회 처음 어떻게 세워졌는지 그 간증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이후에 실패를 경험할 겁니다. 또 다른 바벨론으로 이동할 겁니다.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그러나 우리는 출애굽의 간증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출바벨론의 간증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회복돼야 돼요. 출바벨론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모습이 에스겔 환상 속에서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에스겔의 환상이 어떤 모습이냐면 마른 뼈예요. 마른 뼈 환상. 예전에 애굽에 있을 땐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장성했어요. 그래서 막 중다해지는 그런 어떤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은 마른 뼈다귀 같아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마른 뼈다귀가 연결되어 그리스도의 또 이스라엘의 군사로 세워주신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은 바닥이에요. 실패와 절망의 완전 바닥까지 가는 거예요. 출애굽을 경험했지만 완전 바닥을 친 겁니다. 마른 뼈와 같은 존재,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 어느새 초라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바닥을 경험하고 다시금 재창조되는 거예요. 출바벨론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성령 안에서 마른 뼈가 그리스도의 군사로 재창조되는 과정, 이것이 출바벨론의 은혜요, 그것의 간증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거죠. 이사야서 44장 14절에서 21절인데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바벨론에서 회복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4절에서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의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서 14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 그 바벨론이죠. 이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출바벨론을 시키신다라는 거예요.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출애굽 은혜가 있었지요. 그러나 우리는 기대해야 됩니다. 출바벨론을 날마다 기대해야 됩니다. 오늘도 출애굽의 은혜의 터전 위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오늘 바라봐야 되고 우리 가운데 고백되어져야 하는 것은 출바벨론의 은혜예요. 옛적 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옛적 은혜 우리가 간직하지만 그 은혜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은혜는 오늘도 우리를 출바벨론 시키시고 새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만방에 구원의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완전 바닥 같은 바벨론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출바벨론 시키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과정이 있습니다. 바벨론으로 갔던 과정을 다시금 설명하는 거예요. 애굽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은혜 가운데 애굽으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바벨론으로 들어가는 과정은 힘들었습니다. 그것이 16절에서 오늘 18절이에요. 오늘 본문. 어부를 보내겠대요. 1차적으로. 샅샅이 다 낚아버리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심판의 모습이에요. 그 후에, 그러니까 남아있는 자들을 그 후에 포수를 불러다가, 사냥꾼을 불러다가 샅샅이 뒤져서 다 사냥하겠다는 거예요. 다 잡아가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 그 이스라엘 민족들의 행위를 살펴서 그들의 죄악이 있기 때문에 그 숨겨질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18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예, 거기까지. 배나 갚겠다라는 것은 두 배나 갚겠다라는 거지 않아요? 근데 이것이 실은 이사야서 40장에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실까요? 자, 이사야서 40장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 구약이 39권이잖아요. 그 다음에 신약이 27권. 그래서 66권인데 꼭 이사야서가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39장까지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예요. 그리고 40장부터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읽을 것이 이사야서 40장입니다. 회복에 대한 메시지예요. 자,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이 닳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거기까지요. 예, 노역의 때가 끝났다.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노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예, 끝났대요. 근데 그 끝난 것의 그 이미지가 뭡니까? 벌을 배로나 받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내가 배로 벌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메시지가 이사야서에 근거하면 어떠한 메시지입니까? 내가 지금 바벨론으로 와 있고 지금 바닥 같아요. 완전 절망과 또 거절을 당하고 완전 패배한 자 같다고요. 그런데 이 상황이, 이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신다고요? 이사야서 40장에서는 이것을 완전 절망과 심판의 끝으로 보지 아니하시고 이제 위로하래요. 이제 회복시키시겠대요. 이걸 선포하래요. 너희의 모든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정말 출애굽을 경험했지만 어느덧 언약 백성의 모습은 온데간데 다 사라지고 이제는 바벨론의 그 처절한 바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래요. 출바벨론의 하나님을 너희가 이제 앞으로 고백할 거래요. 더 이상 출애굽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부르지 않을 거랍니다. 우리가 오늘도 경험하고 앞으로 매일매일 우리가 경험할 출바벨론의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할 거래요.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마지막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결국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나는 구원의 하나님이다. 구원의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무슨 메시지입니까? 회복의 메시지였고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재창조돼 가고 있는 거예요. 마른 뼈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군사로 세워진 것처럼 십자가를 통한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는 겁니다. 출바벨론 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결국 어디로 이어지냐면 누가복음 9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별세할 것을 아시고 이런 본문이 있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자기가 별세할 것을 아셨대요. 그 별세라는 말이 엑소더스란 말이에요. 엑소더스는 출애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결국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출바벨론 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그 죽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엑소더스, 출바벨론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출애굽의 은혜도 주님의 보혈, 유월절 어린 양으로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출바벨론도 지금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오늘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덧 바닥 같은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시금 우리를 출바벨론 시키셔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을 만방에 알리시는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회복과 그러한 소망을 붙잡는 귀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바벨론은 완전한 멸망 같습니다. 하나님, 죄악 때문에 벌어진, 그리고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바벨론은 정말로 끝장난 인생의 그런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바벨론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겠다. 옛적 일을 기억하지 말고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 하나님, 우리가 출애굽의 은혜 안에 살아가지만 오늘 하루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 그리고 경험해야 할 것은 오늘도 바닥 같은, 끝장날 것 같은 그 바벨론에서 우리를 다시금 출바벨론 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바라보며 그 소망 가운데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공동체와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바벨론에 주눅들지 아니하며 다시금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과 능력 앞에 우리가 온전히 엎드리고 하나님 그 앞에 굴복하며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통해 그 엑소더스를 경험하는 귀한 공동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